다음에 생굴도 준비하여 깨끗이 씻어놓고 준비하시고, 무채 아까 썰어 놓은 거, 무를 이렇게 얇게 썰어야 됩니다. 얇게 썰어 가지고 넣고, 매생이와 무가 거의 같이 익어버려야 되니까 무채가 굵으면은 또 어, 오래 걸리겠죠. 너무 좋지 않, 안 하니까. 그리고 굴도 같이 들어갑니다. 자, 굴도 넣고, 자, 그리고 마늘, 다진 마늘 한 수저, 자, 소금 한 수저.